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쪽파를 한 개씩 심어서 이 정도까지 이제 가지를 쳐가지고 이렇게 이제 누가 한 개 심은 게 요런 정도 되면은 한 삼, 사십 개 정도 불어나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이제 올해 이제 오월 말에 캐가지고 이렇게 몇 개 해놨더니 지금까지도 이렇게 다 풀어지지 않고 있어 가지고 오늘 이제 요거를 이제 띄어서 이제 심을 거를 좀 준비하려고 합니다. 아직 심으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구월 초니까 구월 한 십일경이나 구월 초부터 구월 십일경까지 심으니까 이거를 이제 습기가 많으면 싹이 나니까 좀 습기가 있을 때는 햇빛에 좀 말려서 좀 건조를 시켜야 싹이 안 나게 됩니다. 요것도 이제 때가 되면은 이제 팔월 말부터는 조금씩 덜 마른 쪽파는 싹이 나게 됩니다. 이렇게 싹을 못 나게 집 뿌리도 좀 잘라 놓고 위에도 딱 떼어 놓, 이걸 각자 다 떼어 놓고서 습기가 있을 땐 조금 말리시면 좋습니다. 저는 한 구월 한 오일에서 십일 그 정도 사이 때 심을 겁니다. 먼저 잡숫는 거는 지금도 조금 심어서 먼저 뽑아 잡숴도 됩니다. 근데 너무 일찍 심으면은 떡잎이 많이 되고 나이가 먹어서 나중에 이제 십일월 달에 수확할 때는 떡잎이 많고 까기도 나쁘고 또 너무 가지를 많이 쳐서 좋지 않습니다. 오늘은 쪽파 올해 오월 말에 캐놓은 거 그릇에 담아놨다가 이렇게 여러분께 보여드립니다. 이게 하나가 이런 정도로 다 모여서 이렇게 가지를 쳐가지고 한 삼십 개에서 사십 개 막 뭐 어떤 거는 막 굉장히 많이, 이걸 다 띄면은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요거 하나가 또 심으면은 막 두세 개로 불어나니까 뭐 오십 개도 될 수도 있고. 근데 이걸 보이게 심으면 숫자는 많은데 너무 쪽파가 가늘면 줄거리가 가늘게 나오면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보통 하나씩 심으면은 한 이삼십 개만 불어나도 이렇게 쪽파 전구가 굉장히 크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